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화성밸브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또 특별한 유월달 선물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성밸브의 주가의 흐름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다가 이렇게 하락 뒤에 바로 크게 장대 양봉, 연이틀 또 크게 장대로 크게 갭을 띄워주는 가운데 바로 또 상한가 직행을 했습니다. 고점도 찍었고요. 전일 대비 무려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마무리했다는 점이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질문 주시기를 이렇게 크게 오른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이 흐름이 과연 이번 주 내내 이어질 수 있을지 어떨지 정말 많이 궁금해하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화성밸브는요, 국내 일 위 밸브 전문 기업이죠. 이 밸브 제조사인 화성밸브 등이 최근에 석유라든지 가스 테마주로 분류가 되면서 크게 급등세를 보이고 있어요. 특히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가다 보니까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연속적으로 상한가를 가게 된 거고요. 특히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난 것을 여러분 당연히 주시해야 합니다. 지난달 삼십일일 날 구만 이천이백육십구 주였던 거래량이 여러분 삼 일에는요 무려 삼백오십오만 칠천사백사십육 주로 대폭 늘어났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포항 바로 석유가스 시추 밸브 사업 부각이 되면서 이미 어, 어제 앞서서 기사가 나왔죠. 이 동해에서 막대한 양의 석유와 그리고 가스가 매장되어 있다라는 가능성이 보이다 보니까요. 특히 지금 동해 심해에서는요, 탐사된 자원량이 최소 얼마냐면 지금 삼십오억 배럴, 최대 백사십억 배럴 정도 돼요. 이 매장된 예상 자원이 가스는 칠십오 퍼센트, 반면에 석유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이제 시총 화성밸브는 팔백구십팔억대에 불과하고요. 아직도 한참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질 수 어떨지, 꼭 내가 이런 분 계시죠. 매도하고 나가면 더 크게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특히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화성밸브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특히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계약 관련권 내지는 이 모멘텀이 나와줄 텐데요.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자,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갭을 띄워주면서 상한가를 간 자리로부터 자, 추가적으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여러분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화성 밸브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화성 밸브에 화성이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내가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무료인 만큼요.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어서 혼자서 고민해서 하시는 분들 고민 좀 내려놓으시고 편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로 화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번 주 내내 핫한 종목이 될 것 같은 이 석유 테마주, 또 가스, 밸브, 강관할 것 없이 다 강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핫한 종목들입니다. 그러면서 뭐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도 장중 한때 크게 상승도 했었고 관련주들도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대감이 계속 주식에 반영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한다는 거죠. 특히 화성 밸브 같은 경우에는요. 주가가 오늘 크게 상한가를 가게 됐는데 아무래도 이제 포항 관련된 이슈들, 또 기사와 석유가스 시추와 관련된 밸브 사업이 크게 부각이 되면서 주가를 한창 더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가 더 중요할 텐데요. 과연 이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죠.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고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있는 시점에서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좀 불안하기도 하고 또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늘 호재만 나오는 보장은 없는 거거든요. 때로는 마이너스도 나오기도 합니다. 바로 그렇죠? 악재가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내가 팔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좀 고민될 수밖에 없는 건데, 그래서 뭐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만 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이렇게 주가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충분히 횡보 장세에서 반등과 함께 크게 크게 장대 양봉 또는 상한가 직행, 심상치가 않아요. 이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진다면 이번 주 내내 상승 흐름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구체적으로 내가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또 여기 세력들의 움직임, 또 새롭게 추가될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빠른 선택과 확실한 대응이라는 거죠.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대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요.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화성 밸브입니다, 여러분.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화성 밸브의 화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빠르게 여러분 선택하셨기 때문에 확실한 대응과 함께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도요, 자, 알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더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 있으시다면 괜찮습니다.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남겨놓으세요. 그 내용 제가 늘 확인하고 있거든요. 확인되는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릴 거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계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여러분을 위해서 또 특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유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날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에이아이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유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그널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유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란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백 퍼센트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쵸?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엠에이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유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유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쭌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유월 달만큼은 쭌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그럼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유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